자, 아파트가 무너졌죠. 지하 주차장이 무너졌다고는 하지만 결국엔 아파트 단지가 무너진 겁니다. 이런 상황 때문에 전면 재시공 이야기가 나왔고, 그래서 요걸로 끝이냐? 다른 데는 괜찮냐? 다른 데도 더 많이 나올 거고, 또 한 가지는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줘가지고 전반적으로 가격까지 무너뜨릴 수 있는, 이게 그냥 단순히 아파트 무너졌고 신축 아파트 신뢰도가 떨어져서 비싸게 안 살 것이다 이런 뇌피셜이 아니라, 이게 무너지는 게 주는 영향이 진짜 아파트 가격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 이런 것까지 전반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G땡건설 지금 전면 재시공에 5천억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파트 단지 전체를 재시공하는데 3,400에서 5,400억 원 가량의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 그리고 이렇게 된 이후에는 설계와 다른 시공 등 설계, 시공, 감리 단계에서 모두 미흡사항이 지적이 됐다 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이야기도 있죠. LH 전관예우라는 이야기도 기사로 뜨고 있습니다. 전관예우로 해가지고 똑바로 안 했다. 그리고 뭐 감리도 와가지고 슥 보고 갔다는데, 감리는요, 저거 왜 이렇게 했어? 야, 설계가 이렇게 돼 있는데 왜 저거 저 따위로 지었어? 어? 넌 왜 저거 저 따위로 했어? 이게 감리인데 슥 보고 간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다 잘못됐고, 이게 그나마 다행인 게 인명피해가 없어서 다행이었던 거지, 결국엔 커다란 문제로 됐죠. 저런 식으로 개판으로 지어가지고 터진 일이 한두 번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문제가 생겨요. 재해에 대해서 특별법을 낸다고 하면은 아이고 우리 기업인들 다 죽습니다, 이딴 소리나 하고 있고 그렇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저기만 문제가 아니에요. 자, 아예 저기 건설사가 지금 욕을 많이 먹고 있으니까 대놓고 이야기를 합시다. 자, 여기 지금 강남에서 터졌죠? 그 다음에 평택에서도 터졌습니다. 강남에서 물고임 누수, 평택에서도 물난리가 벌어졌다. 워터밤, 워터파크, 이게 완전 워터파크죠. 완전 이런 상황이다. 물난리가 터지고 있고, 문제는 이게 지금뿐이냐? 아니죠. 2019년에도 터졌습니다. 영종도에 있는 스카이시티 자땡 아파트. 자, 보시면은 집안 침하가 있어서 아파트 끝이 땅 위에 서 있고 손이 들어갈 정도다. 그 다음에 지하주차장은 장마철에 비가 새고 있다. 집안 구석구석 곰팡이가 피어 있고 싱크대 상판이 떨어져서 들리는 집도 있다. 복도 천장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고쳐달라고 하니 석고보드를 발랐다. 그 다음에 하자가 하도 많아서 입주하고 3개월 동안 집에 못 들어가고 게스트하우스에서 머문 세대도 있다. 뿐만 아니라 공간이 없어서 더 못 붙였는데 저기 뭐 헬스장이나 뭐 등등 커뮤니티 시설도 다 개판이다.
이런 상황 드린 거고. 저기만 그래요? 다른 건설사들도 마찬가지죠. 25억 넘는 강남 신축 아파트 하자 보수 플래카드가 붙었다. 부실시공 민원 속출. 30km 대리석 타일이 5m 아래로 와르르 무너졌다. 경주 신규 아파트 두 곳 철거 재시공. 그 다음에 신축 아파트 상가 물난리. 아파트 상가도 마찬가지죠. 부실. 요거 그때 유명했었죠? 그냥 사세요. 신축 아파트 동파나니까 천장에서 물이 쏟아졌다. 그 다음에 인천 왜 이러나, 이번엔 옹벽 붕괴. 용현동 신축 아파트 조경블록 붕괴. 또 어떤 신축 아파트에서는 철근 누락이 또 나왔다. 한두 군데예요. 저렇게 계속 나올 수밖에 없고 하는 거는 왜 그래요? 아파트는 사람이 사는 곳입니다. 뭔가가 잘못되면은 엄청난 불편을 겪으면 물론이고 심지어는 목숨까지 위험해질 수도 있죠. 뭐 그게 굳이 아파트가 무너져서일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었죠. 인천의 한 빌라에서 초점은 여경에게 맞춰져 있었어요. 층간소음 때문에 싸움이 났는데 칼 들고 쫓아 올라오는 걸 여경이 뭐 도망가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초점이 여경에 맞춰졌는데요. 저는 그 사건에 대해서 여경에게 절대 초점을 맞추고 싶지 않습니다. 초점은 건설사에게 맞춰야 돼요. 층간소음이 없었다면 그런 상황이 벌어질 일이 없었겠죠. 층간소음이 없진 않더라도 그거보다 적었으면 그런 상황이 벌어질 일이 없었겠죠. 핵심은 뭐예요? 건설사가 개판으로 지어가지고 분양을 했는데 그걸 가지고 그 안에 집주인인지 세입자인지는 모르겠지만 거기 거주민들이 그걸 가지고 피 터지게 싸웠어요. 근데 초점이 거기로 가요. 건설사가 이따위로 지어서 문제가 됐다라고 다뤄주는 뉴스 본 적 있어요? 그런 데가 한두 개냐. 심지어는 얼마나 개판으로 지으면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중에 하나라고 불리는 아파트 뭐예요? 한남동 1. 한남동 1이 어디 지어졌어요? 한남동에 지어졌어요. 예전에 한남동이 전통적인 부촌 중에 하나죠. 이건희 회장도 거기 살았었고. 그 전통적인 부촌 중에 하나인데 지을 데가 없었는데 거기 갑자기 땅이 생겼죠. 단대가 망해가지고 단대 제3캠퍼스 만든다가 망해가지고 거기가 제1캠퍼스 되고 죽전으로. 그 다음에 거기에 그 단대 부지에 한남동 1 아파트가 들어왔죠. 50억 100억 막 이렇게 했죠. 거기가 층간소음이 장난이 아니랍니다. 그렇죠. 다 거기서 생겨난 문제들이에요. 근데 조금의 이득을 더 보기 위해서, 조금의 이득은 아니죠. 어마어마한 이득을 보기 위해서인데 한 세대 한 세대로 따져보면은 차라리 내가 몇천만 원 더 주더라도 더 이렇게 지어줬어야지. 내가 이 비싼 돈 주고서 이딴 쓰레기 같은 아파트에 계속 고생하면서 살아야 되냐. 이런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원희룡 장관이 해결해 주겠다 그랬죠. 공동주택 층간소음 뿌리 뽑겠다. 작년 8월까지도 이런 소리 했습니다. 국민들이 내 집에서 눈치 보지 않고 편안히 잠들 수 있도록 층간소음 저감을 위해 전방위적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 그러면은 말을 저렇게 했으면은 진짜 행동을 저렇게 했느냐? 진짜 행동을 저렇게 하지 않았어요. 정부에서도 해준다 해준다 해놓고서 오히려 건설사들 부실을 더 부추기고 있었다.
여기서 하나 볼까요? 자, 3월에 발표됐던 국토부 보도 자료입니다. 층간소음에 대해서 8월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전에 3월에 보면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시험 방식의 경우 경량 충격음은 현행과 같이 tapping machine으로 하는데 중량 충격음, 이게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죠. 이것을 뱅 머신에서 실생활 소음과 유사한 임팩트 볼 방식으로 변경을 하였다. 자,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뱅 머신이고 이게 임팩트 볼이에요. 그러면은 저 타이어로 탕탕탕 두들겼을 때 밑에 집에서 소리가 아, 시끄럽다 느껴지는 것을 요 공으로 탕탕탕 해가지고 층간소음을 측정을 하겠다. 그러면 어느 쪽이 더 소음이 크게 날까요? 요게 훨씬 더 소리가 크게 나겠죠. 그러니까 소리를 작게 내는 걸로 바꿔서 하겠다. 그래놓고 중량 충격음을 50데시벨에서 49데시벨로 조정하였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시끄러운 거 대신에 조용한 걸 가지고 층간소음 테스트를 하면서 1데시벨을 줄였다. 그러면은 층간소음 사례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 겁니다. 문서상으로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런데 거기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때 통과 못했던 기준들도 지금은 충분히 통과할 수 있게 만들었다. 이게 무슨 층간소음 해결책이에요? 층간소음 해결책 한대놓고서 해결책이 입주민들 해결책이 아니라 건설사들이 층간소음 문제 생기는 것들을 해결을 해주겠다, 이 뜻 아니에요? 그래놓고서 층간소음 결과를 알려주겠다, 그렇게 발표를 했죠? 그 결과 어떻게 알려준대요? 개별 통지로. 근데 예를 들어 우리 집이 층간소음이 더럽게 시끄럽습니다. 근데 나한테 개별 통지로 알려줘요. 요 집이 층간소음이 심한데 너만 알고 있어 하고 개별 통지로 알려줬다. 그러면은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아, 우리 집 층간소음 더럽게 시끄럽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하면서 소리치고 다닐까요? 아니면은 몰래 숨겨가지고 우리 집값 떨어지기 전에, 층간소음 시끄럽다는 거 알려지기 전에 쉬쉬 해가지고 팔아먹고서 다른 집으로 갈까요? 해결된 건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건설사들은 건설사들대로 맘대로 하고 더 이득 뽑아내려고 최대한, 그게 건설사의 역할인 거고, 그게 건설사는 어쨌든 간에 그 이익 집단이에요. 사업하는 사람들은 이익 집단이죠. 그러면 건설사는 그럴 수 있다고 치자. 근데 그거를 부추기는 건 안 되지, 정부에서. 그렇잖아요. 타이어로 두들기는 것보다 공으로 두들기는 게 당연히 덜 시끄럽겠죠. 왜 저런 방식을 썼느냐? 저게 어디서 쓰는 방식이냐면요, 우리나라에서 원래 이거 썼는데 이게 어디서 쓰는 방식이냐면 일본에서 쓰는 방식이에요. 일본에서 왜 이런 걸 쓰느냐? 일본은 바닥이 세멘이 아니고 나무 바닥인 데가 많죠. 다다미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타이어로 탕탕탕 두들기면 깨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본 같은 데선 임팩트 볼을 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튼튼하게 만든 거잖아요. 그럼 우리나라까지 임팩트 볼을 쓸 이유가 있냐? 가뜩이나 층간소음 때문에 이야기 많은데 가격도 어마어마하게 비싼데. 그러니까 부실공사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는 거죠.
철근 빼먹고 하는 데가 지금 어디 저기뿐이겠느냐. 대다수 건설사들이 불법 하도급을 주니 시공이 엉터리일 수밖에 없다. 부정적 여론이 대부분이라고 하죠. 5월에 나온 기사를 한번 봅시다. 이런 자재난 의혹이 있어요. 20년, 21년 자재난. 이때 뭐 철근 부족으로 뭐 철근이 수입이 안 돼서 부실하게 공사했을 수 있다. 아니요. 철근 부족이고 원가 상승으로 인해서 부실하게 공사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 그 돈을 받고서 부족해서 부실하게 만든다고요? 그거보다는 뭐예요? 공사비와 공기를 맞추기 위해 비품이 유통되거나 자재를 누락하기도 하고 하는 등 자재 빼돌리기가 문제가 되기도 했다. 자, 요거 광주에서 눈공원 거기서 한 거고, 요거는 최근 자이자이 자식이 한 거죠. 이게 문제가 이렇게 되고 있다. 할 수 있으면 남겨먹으면 좋죠. 더 많은 이익을 남겨먹으면 좋습니다. 다만 거주민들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의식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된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다못해 의식주의 식을 생각을 해봅시다. 식중독 났다고 하면은 거기 식약청에서 찾아가가지고 다 알아보고, 아 여기서 식중독 났습니다, 저기 장사 못하게 만들고 그런 거 하잖아요. 근데 왜 건설사는 그런 게 없냐? 의식주 중에 하나인데. 그러면서도 왜 계속 뭐 건설비가 너무 올라가서 손실이 나서 짓기 힘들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아요. 자, 문재인 정부 때 3.5억이면 지을 수 있었다. 어찌? 시세 12억짜리 마곡지구. 물론 그때보다 더 올랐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막 가격이 2배 되고 3배 되고 이러진 않았죠? 2배가 됐다고 쳐봅시다. 2배 됐어도 7억 아니에요. 집값이 폭등하던 문재인 정부 때도 서울에서 3억 5천만 원이면 충분히 아파트를 지을 수 있었다. 지금 SH 사장, 이분이 김원동 사장 누구예요? 경실련 출신이죠. 계속 원가 공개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래, 건설사들은 웬만하면 공개하고 싶지 않겠죠. 그러면 국가 쪽에서 먼저 공개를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LH부터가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사회적 혼란이 우려되고, 원가 공개하는데 무슨 혼란이 우려돼요? 그 다음에 건설업체의 영업비밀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 무슨 영업비밀이 얼마나 있는데, 무슨 자재를 사용하는지, 그래서 그 자재 사용하는데 얼마나 들었는지 그걸 이야기하라는 거지. 이 자재를 사용하는데 이런 공법을 사용해서 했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객관적인 기준이 없고. 왜 없어요? 원가가 뭔데? 내가 쓰느라 들어간 자재비, 인건비, 땅값, 이게 원가 아니에요? 실효성이 부족하다. 부족하다는 거는 니들 주장이지. 모든 사람이 원하고 있는데 니들이 부족하다고 하면은 그게 부족한 거냐. 그러니까 계속 원가 공개 안 하고 비싸다 비싸다 하면서 부실하게 짓는 것들을 정부나 공사에서 봐주고 있는 거고, 그게 지금 사태를 만들고 있고, 지금까지는 그래도 이 정도로 끝났으니까 다행인데 정말로 큰 거 터져서 사람 많이 죽어봐야지 정신을 차릴 거냐. 이게 핵심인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무너질 아파트들 굉장히 많아요. 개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번 정부뿐만이 아니라 전 정부도 문제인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잡지 않은 쪽은 다 문제죠.
거기다가 정부에서 지금 계속 안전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 뭐예요? 새마을금고 예금이 보호가 된다. 유튜브 대신 정부말 믿어달라. 저희도 유튜브지만 지금 말하는 부분은 뭐예요? 거짓말하는 유튜버들은 예금 보호 대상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 근데 저희는 그런 이야기는 안 했어요. 예금 보호 대상인데 5천만 원 말고 한 4천만 원만 넣어놓고 나머지 빼라. 그리고 만약에 새마을금고에 전재산을 넣어놨다, 내가 한 3천만 원 있는데, 그런 분들은 예금자 보호가 되더라도 당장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생활 가능한 금액은 1금융으로 옮겨놔라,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은 있죠. 근데 이렇게 안전하다 안전하다 하면서 안전하게 만들진 않죠. 새마을금고 걱정 마라. 지금 누가 얘기했어요? 금융위원장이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새마을금고는 행안부에 소속이 되어 있죠. 다른 데는 다 금감원인데 저기만 행안부예요? 그러면은 여기만 행안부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같이 관리할 수 있게, 이번 연체율도 공개 안 했었잖아요. 같이 공개할 수 있게 이쪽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경고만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만 믿지 마라, 정부만 믿어달라라고 하는데, 그러면 금융위원장이 아니라 행안부에서 이야기를 해야지. 어떻게 알아요? 자기 소관도 아닌데. 저렇게 무너지고 있다는데 지금 어때요? 요 문제로 PF 차환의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다. 일단은 지금 투자 심리가 약화될 경우, 근데 지금 어때요? 20% 떨어졌다고 하죠. 주가. 제가 오늘 거는 아직 못 봤고 어제 20% 떨어졌다는 기사까지 떴습니다. 그 정도로 주가 폭락을 하고 있죠. 주가 폭락을 하고 있고, 문제는 요 아파트를 이제 믿고 살 수 있겠느냐. 근데 저기가 이름값만 있었지 막상 저기 살아본 사람들 안 좋은 이야기 하시는 분들 꽤 많았습니다. 그 우리 동네 그거는 별로다. 그래서 특히 저기 집값 민감하니까 집주인들은 말 잘 안 하는데 누가 이야기를 많이 하느냐? 전세입자들이. 그런데 지금 문제는 어디서 터졌다? PF발. PF 부실화 우려. 저축은행 캐피탈사 신용등급 주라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캐피탈 안정적인 A에서 부정적인 A로, A-에서 부정적인 A-로, 안정적인 BBB에서 부정적인 BBB로, 안정적인 BBB 플러스에서 부정적인 BBB 플러스로, 안정적인 A-에서 부정적인 A-로, 이렇게 신용등급들이 줄줄이 하락하고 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 PF 무리하더니 새마을금고 이번엔 심상치 않다. 새마을금고가 특별히 더 위험한 이유, 뒤늦게 들어갔다. 부동산 PF로 이금융권에 돈 잘 벌고 있는데 요걸 보고 새마을금고에서 뒤늦게 들어갔는데 A급 사업장은 이미 좋은 곳에 선점했고 수익성은 좀 적으니까 수익성이 많은 지방 오피스텔, 단지형 빌라, 전원주택 등 단지 대출액이 500억 원이 넘지 않는 소규모 사업장에 집중하는 전략을 폈다. 근데 여기가 더 위험하죠. 그러면은 저기 재시공하면서 신뢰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그래서 PF 차원의 어려움을 겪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저기뿐만이겠느냐? 더 작은 중소 건설사들은 어떻게 했느냐? 근데 지금 이금융권에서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다? 연체율과 부동산 PF.
답 다 나왔죠. 금융권까지 번질 수 있죠. 그러면 금융권까지 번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저기서 뱅크런 같은 거 안 터진다 안 터진다 하고 있는데 거기서 쉬쉬하면서 돌린 자료들 보면은 그거를 어제 저기 SBS 뭐 이런 데서 제보 받아가지고 했죠? 거기서 보면 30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30개. 근데 말이 30개지. 유동성 100%, 유동성 70% 안 되는 곳이 100곳이 넘어요. 유동성 100% 이하가 480곳이고 70% 이하인 곳은 121곳. 무슨 저기 30개만 터져요. 누구 70% 안 되는 데가 100개가 넘어가는데. 이런 것까지 생각해 보시면은 은행권까지, 금융권까지 충분히 번질 수 있죠. 금융권까지 부동산 문제가 번졌을 때는 항상 부동산 시장 개박살이 났습니다. 일본도 그랬고 미국도 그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도 아파트 안 무너질까요? 아파트 가격이든 아니면 신축 아파트 또 새로운 현장이든 무너지는 아파트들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 잘 생각해 보셔라. 답 어떻게 나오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